전략이 좀 안 좋아도 실행력만으로 성과를 낼 수 있을까? 왜 좋은 투자안을 실행하고도 그 회사는 망했을까? 내가 아끼는 그 직원, 오 년 뒤에도 남아있을까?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시대, 지속 가능한 브랜딩은 가능한가? 불확실성이 커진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시대. 당신의 질문과 답은 무엇입니까? 질문을 던질 때 변화는 시작되고 답을 구하면서 혁신은 완성됩니다. 멀티캠퍼스 엠비에이는 급변하는 시대에 맞는 성과 중심의 경영 의사 결정력 향상 과정입니다. 멀티캠퍼스 엠비에이에는 특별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이십 년간 핵심 인재 양성 교육을 통해 축적된 노하우를 집약하였습니다. 둘째, 경영의 핵심 질문을 통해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Question Based Learning 기반의 경영 의사결정력 향상 프로그램입니다. 셋째, 핵심 인재의 시간과 이해도 수준에 맞춰 프로그램을 조합할 수 있습니다. 멀티캠퍼스 엠비에이는 경영의 핵심이 되는 육 대 영역 전반을 종합적으로 다루며 기본과 심화 과정을 합한 통합 코스에 맞춤 코스가 제공되어 보다 다양하게 과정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학습 방법으로는 Question Based Learning, 즉 질문에 대해 스스로 답을 찾아가며 실전 의사결정력을 기르는 능동적 학습과 서른 개의 경영 과제를 리더 관점에서 해결해 나가는 실전형 학습을 제공합니다. 또한 생생한 글로벌 기업 사례, 교수와 현장 전문가와의 인터뷰, 경영 현장 케이스 스터디 등 기존의 딱딱한 방식에서 벗어난 다양하고 현장감 넘치는 강의 콘텐츠로 재미와 몰입도를 향상시켰습니다. 끊임없이 질문하고 스스로 답을 찾는 리더만이 미래를 이끕니다. 핵심 인재를 위한 교육 노하우가 집약되어 실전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엠비에이 과정. 멀티캠퍼스 엠비에이는 여러분의 핵심 인재를 위한 최고의 성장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